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아산병원 신경과에서 근무하는 구용서라고 합니다. 당연히 뇌전증은 치료가 잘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약으로 치료가 잘 되고 그러한 경우가 이제 3분의 2 정도 치료가 가능하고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거꾸로 말해서는 이제 3분의 1 정도에서는 약으로 열심히 치료를 했는데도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를 약물 저항 뇌전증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약물 치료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 처음부터 많은 약을 투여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올릴 수 있는 정도를 남겨놓고 투약을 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올리게 되면 부작용도 있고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본인한테 맞는 약, 그래서 이제 충분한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투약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약을 선택할 때에 여기에서 충분한 치료라는 거는 부작용이 없고 뇌전증 발작이 잘 조절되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여기서는 효과면만 보기 때문에 충분히 뇌전증 약으로 뇌전증 발작이 없게 만드는 그 상황을 충분한 치료라고 하고, 그렇게 만들었을 때 약도 적절하고 약의 용량도 너무 적지 않게 충분하고 부작용에 불구하고도 이제 충분히 올라갈 수 있었던 약이고 했을 때 발작이 완전히 없는 경우들도 있지만, 이렇게 완전히 없는 경우를 저희가 치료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그 중에서 발작이 있는 경우는 충분한 치료를 여러 개로 했는데도 있다 그러면은 약물 저항이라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약물 저항 뇌전증은 두 가지 이상의 약물을 충분하게 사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발작이 지속되는 경우, 그런 경우는 약물로는 치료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뇌전증 수술과 같은 비약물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 뇌전증 수술에 대해서 이제 절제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당연히 미주신경 자극 수술 이런 부분들을 하게 될 수가 있는데, 미주신경 자극술 같은 경우는 이제 완치를 위한 목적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증상 완화를 위한 목적이 좀 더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자극술이 아닌 절제술, 뇌전증을 완전히 절제할 수 있는 절제술을 했을 때에는 여러 가지 연구들에서 대체적으로 뇌전증 수술은 약을 계속 먹는 것보다 확실히 효과가 좋다라는 것들은 알려져 있습니다. 뇌전증을 발생하는 위치를 정확하게 찾고 그 부분을 절제 없애고 나면은 이제 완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많은 부분들이 이제 걱정하시는 게 이제 부작용, 합병증 이런 것들을 걱정하시는 것처럼, 만약에 합병증이 너무 높다, 당연히 수술을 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효과가 굉장히 좋고 합병증이 낮다 그러면 당연히 수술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어느 정도의 합병증도 있고 효과도 굉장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합병증이 아예 없는 수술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합병증을 고려했을 때에도 뇌전증 발작이 약물저항 뇌전증 환자들한테 심하게 있는 경우에는 그때는 뇌전증 수술을 당연히 하도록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뇌전증에 대한 수술을 했는데도 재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완치라는 것도 100% 다 좋아진다라는 부분들은 아니겠죠. 그래서 어떠한 전선에 상처가 있고 문제가 있을 때 한 군데에만 상처가 있고 문제가 있다 하면은 그 부분만 제거를 하면은 완전히 합선도 안 되고 다 좋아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한 군데가 아니고 굉장히 여러 군데 있다든지 눈에 보이지 않는 다른 위치에도 또 있다든지 혹은 저희가 수술을 할 때 자세히 찾으려고 했으나 그 부분들이 완전히 찾아지진 않아서 일부만 절제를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재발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약물을 치료했을 때는 사실상 거의 0%에 가깝게 약을 써도 약물 저항 뇌전증 환자는 좋아질 확률은 없는데, 뇌전증 수술을 하게 되면 분명히 안 좋아지는 환자들도 있기는 하지만 적어도 40, 50% 이상, 50%, 60% 이상 정도는 뇌전증 수술의 완치까지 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여러 연구들에서 일관적으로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었던 내용은 뇌전증 치료는 잘 되는데 모든 경우 약으로 완치가 보통은 되지는 않고 중단은 할 수는 있지만은 유발 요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도 주의를 해야 된다. 뇌전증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특정한 위치, 원인 찾아서 해당 병소를 제거하면은 뇌전증 수술로 완치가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